안녕하세요. 김종일 목사입니다. 오늘은 한국교회를 위한 고언 첫 번째 시간으로 무지에서 벗어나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매우 심각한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사실 더 심각한 문제는 상당수가 심각한 문제에 빠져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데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한국 주류 교회들은 이 세상에 선한 역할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해악을 끼치기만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저는 크게 세 가지를 꼽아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무지이고요. 둘째는 편향, 셋째는 타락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지와 편향과 타락입니다. 먼저 이 시간에는 무지의 심각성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교회에 가려면 뇌를 꺼내서 집에 두고 가라. 이 말은 단지 우스갯소리만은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성경, 오직 말씀 하면서 많은 설교와 성경 공부가 또 제자훈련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은 가장 기초적인 지식조차도 전해지지 않고 비지성적인 이야기만 난무합니다. 대부분 교회가 최소한의 지성마저 포기하고 초등 수준에도 이르지 못하는 성경 이해를 강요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교회에서 유행하는 반진화론, 젊은 지구론, 대홍수론 이런 것들은 성서를 문자적으로만 읽기 때문입니다. 이미 과학계에서 정설로 판가름 난 것임에도 불구하고 성서를 문자 그대로 읽는 것이 바른 신앙인 것처럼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주의 이외에는 성서를 읽고 해석할 최소한의 교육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중세 카톨릭 교회가 지동설을 주장한 갈릴레이의 말을 듣지 않고 천동설만을 주장하였고 갈릴레이를 심하게 핍박한 것과 마찬가지라 할 것입니다. 또한 성서 해석도 다양한 해석법들이 개발되어서 성서의 깊은 세계로 안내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교회는 다양한 해석을 자유신학이니 인본주의니 그렇게 매도하면서 이미 폐기 처분되어 마땅한 주장들만을 고집하고 있기도 합니다.
아직도 다수의 교회에서는 요한계시록을 미래에 이루어질 프로그램으로 주장하기도 하면서 666이나 짐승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바코드라거나 베리칩이라는 식의 해괴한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성서의 역사도 문자 그대로의 역사가 아닌 그런 부분이 많이 밝혀지기도 했으며 성서에는 다양한 장르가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지만 이조차도 무조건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론에 대해서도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교리에만 집착해서 성서가 말하는 구원, 칭의의 다양하고 심오한 의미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는 모두 무지의 소치입니다. 최소한의 교양도 갖추지 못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는 무조건 믿기만 하면 바른 신앙이라는 괴상한 논리가 활개를 칩니다. 그래서 질문하지 않는, 또 질문도 할 수 없는 그런 풍토가 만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토록 교회가 비지성적인 데 대해서 감리교 신학대학에서 기독교 윤리를 강의하셨던 박충구 교수님의 쓴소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성직자의 지적 이해 능력의 저하는 신자의 우민화로 직결되고 지성을 경시하는 반지성주의, 일반인이 파악할 수 없는 영지주의적 신비주의, 삶의 구체성이 결여된 영성으로 퇴각하여 탈세계주의적 신앙에 빠지고 말았다. 이러한 무지와 비지성이 활개를 치면 학생들이나 젊은이들이 교회를 멀리하게 됩니다. 교회는 그저 무식한 사람들이나 모이는 곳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결국 선교를 방해하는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루빨리 무지와 비지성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물론 상당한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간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낯선 개념들을 접하게 되면 혼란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제 어린아이의 모습을 탈피하고 좀 더 어른스러워져야 합니다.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래야 이 시대와 사회를 향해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 교회의 심각한 문제점들 중에 비지성, 무지의 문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부디 무지, 비지성에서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회의 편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